한 번만 하자 배그.
저랑 우승하겠는데?
네가 뭐라고 새끼야 닥치고 있어.
아, 이 새끼가 진짜.
이게 나 이만 간다 얘들아.
씨발.
잘 지내라.
있었냐?
가서 밤이나 사.
있었냐고.
세수했어. 이빨 닦고.
뭘 밥이나 사, 이 새끼야.
밤이나 사. 어제 50만 터졌다며.
꺼져.
나 컴퓨터 한 대 사줘. 사줘 씨발.
꺼져 이.
샤인을 방에서 내쫓는 방법이 바로 뭐 사달라고 하면 됩니다. 만약에 샤인이 옆에 있어. 근데 꼴 보기 싫어 이 새끼. 그러면은 이 한마디 하면 돼. 샤인 나 이거 밥 사줘. 응, 바로 자리 떠납니다. 뭐 롤 할래 배그 할래?
배그.
땡땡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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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아, 시끄러. 제발 조용해줘.
뭐
아!
닥쳐 새끼야.
닥쳐 이 새끼야.
어 샤인 주먹 대결 어때? 주먹 대결 여기로 와라. 주먹 대결 와.
너 나한테 안 돼.
들어와 임마. 얘는 진짜 한 대 때려야 돼. 존나게 때려야 돼 그냥. 얘 존나게 패고 싶어 그냥.
와봐, 와봐. 들어와 빨리.
아 진짜 얼굴만 봐도 화나는 새끼. 이제 너는 오늘 죽는다 나한테.
너 나한테 안 돼. 응? 한 대 맞고 시작해 그냥.
Round 1, fight!
이 새끼야.
안 되지. 오!
<laughs> 야, 되겠냐? <laughs> 뭐 되겠냐고 새끼야. 이 주먹으로 세계를 평정한 나야. 이 병신 새끼야. 어? 해머링 이 새끼야. 해머링 이 새끼야. 어, 깝치 마. 알겠냐?
예.
가자 이 새끼야.
Game over.
열받냐? 하나야? 에?
저기 진짜 죄송한데 진짜 한 번만 더 주세요 진짜.
Round 2,
들어와라.
네가 뭔데?
fight!
네가 뭔데 방송 다니면서 돈을 벌고.
헤헤.
Yes! 어! 오!
어? 뭐야?
이거 이 새끼야.
어? 뭐야, 렉 쩔어 뭐야? 뭐야, 렉 쩔어 뭐야? 렉 뭐야? 렉 걸렸어, 렉.
야 알겠냐? 어? 렉은 새끼야.
와, 씨발, 렉 뭔데?
렉 목이 뭐야 새끼야.
와, 렉 뭐야, 렉?
렉은 네 얼굴에 걸린 게 렉이야 임마.
와, 내 화면이랑 렉 거 달라.
어? 이 새끼야. 어?
와, 뭐야, 씨발, 한 번 더 줘요, 얘.
왜
아, 진짜 렉 걸렸어, 씨발, 나. 얘, 뭐야, 이거?
뭐냐 이게.
와.
얼굴에 렉 걸린 거나 고쳐 이 새끼야.
아니, 진짜 렉 개질이네, 진짜.
벌칙방 가자고, 새끼야. 벌칙방 뭐 쫄려?
그럼 알았어, 내가 할게. 아, 다음부터 안 깝치겠습니다.
쫄이냐고.
했어, 너 해 이제.
아, 뭐야.
해.
아, 그럼 재미없지.
뭐야, 나 벌칙해, 빨리 벌칙해. 나 지금 했잖아. 나 병신이라서 했냐 지금?
나도 다음부터 안 깝치겠습니다.
응, 그래, 그 병신아.
응, 병신아.
응, 병신, 더 병신, 병병신.
응, 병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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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병신.
응, 곱하기 2.
나이값 좀 하자, 진짜. 너 30이야. 진짜로. 나이값 좀 하자, 진짜.
저 새끼.
저렴해. 진심으로.
그런 눈으로 보지 마라. 새끼가.
응. 한 대 맞고 시작해, 너는 그냥. 빼주고. 오호!
오, 씨발. 왜?
뭐야, 또? 씨발!
어, 아, 씨발. 와, 저 새끼가 때리는 거 왜 이렇게 아프냐?
와, 이걸 피해? 야, 이 새끼야. 꺼져, 꿀밤, 이 새끼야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울어. 기어가, 내 다리 사이로. 어? 이 족밥 새끼야. <laughs> 야, 이거 왔냐? 하나냐? 어? 하나냐고, 이 새끼야. 맞아, 맞아. 얼굴 죽방 때리기. 이게 뭐 나한테 되겠냐고. 응? 야, 하지마, 진짜 신고. 진짜 그건 아니야. 나 정지 먹어, 진짜. 말이야, 그건 아니야. 야, 그건 아니야, 진짜로. 알지? 32,000원이다. 32,000원이다, 진짜로. 그건 아니다, 진짜로. 진짜 정지야. 진짜 그건 아니야. 야, 우리 야, 서로 약속하고 합의하고 싸운 거잖아. 이 씨발라마. 에? 우리 실제 따지면 합의하고 서로 신고 안 하겠다고 고소 안 하겠다고 싸운 거야. 근데 여기서 네가 신고하면 존나 비겁한 넌 겁쟁이 새끼에 불과해. 지랄하지 마, 진짜 제발.
재밌네
아우,
야, 그건 아니야,
키키키
많잖아.
이 새끼야. 뭐해, 임마.
예.
캔디까지 줄게 벌칙해야지.
아, 멀쩡하죠.
32,000원이야.
아, 벌칙 해야죠. 아, 제가 11,000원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진짜 아니야. 빨리 꺼. 빨리 나가.
저 샤인 진짜 너무 얄미웠어요, 솔직히. 평소에도 때리고 싶었는데, 아, 근데 진짜 게임에서도 이렇게 두들겨 맞을 줄 몰랐습니다. 기분
아, 뭘 부가세 많아. 그냥 나는 병신입니다 해.
깝치지 않겠습니다. 병신입니다. 됐냐, 이 새끼야?
병신아. 아, 샤인 언니 죄송합니다. 깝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. 또박또박 얘기해.
샤인님 죄송합니다. 안 깝치겠습니다.
응, 그래, 이 새끼야. 응.
아이씨!
하지 말고.
아이씨, 존나 열받네. 저 새끼.
<laughs> 꺼져 이 새끼야. 존나 박네. 엎드려 있어. 이게 올리는 거는.
<laughs> 알았어, 밟아줘.
밟아줄게. 엎드려 있어 빨리. 넌 짓밟혀야 돼 그냥.
<laughs> 존나 슬프네. 좋냐고.
개꿀이다. 존나 완벽해. 주먹 싸움 나한테 안 돼.
야 얘들아, 환호지를 준비해라. 간다. 간다 얘들아. 뭐 엔딩 뭐 뭐야 이거 왜 메달이 안 나와? 뭐야? 설마 너 리셋 눌렀냐?
나는 아.
아 설마.